안녕하세요, 아우디 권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A6 소개 영상을 보시고 연락주신 고객님께서 네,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출고를 하게 됐는데요. 자, 이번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 그러니까 이제 프리미엄 등급부터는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라인들 있죠. 여기 요런 크롬 몰딩들이 원래 들어가 있어야 되는 부분들에 네, 블랙 몰딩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블랙 패키지라고 말을 하는데, 이게 독일 옵션으로 보면 추가금이 붙는 옵션이에요. 특히 이런 부분도 그렇고 뭐 이렇게 이제 좀 차이들이 발생하는데, 이런 외형 익스테리어적으로 블랙 패키지 옵션이 또 추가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로 출고를 받으셨는데, 아우디 하면은 뭐죠? 네, 사륜구동으로 유명한 콰트로입니다. 아우디가 사륜구동으로 최, 세계 최초라는 말을 쓸 수 있는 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단에 최초로 사륜구동을 집어넣었고, 뭐 단순하게 네 바퀴를 동시에 굴린다 이런 느낌보다는 미끄러짐을 제어해 드리는 거죠. 미끄러짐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하게 눈길, 빙판길, 빗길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우리는 직진하고, 직진하고 있을 때 코너를 돌 때도 맨바닥에서도 항상 미끄러집니다. 이런 것들을 제어할 수 있고, 평상시에는 가속을 하게 되잖아요. 가속을 하게 되면 이 앞부분에 코가 들리게 되겠죠. 웅 하면서 이 들리게 될 때 앞 전륜구동 차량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 더, 이게 들리게 되면서 앞바퀴의 그 접지력이 떨어질 것이고, 이 떨어진 접지력은 곧 출력 손실을 야기하게 될 수 있고 휠스핀이 발생하면서 자세 제어가 좀 불안해지는 현상이 있을 수 있는데, 아우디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콰트로 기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바퀴 부분에 슬립 같은 게 발생한다면 바로 뒷바퀴로 동력이 이동이 되면서 네, 미끄러짐을 방지해주는 이런 부분들이 콰트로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콰트로가 되면서 지금 제원에 보시는 것처럼 결론적으로는 무거워졌어요. 콰트로가 들어갔으니까, 부품이 하나라도 더 들어갔으니까 무거워진 거는 맞는데 제로백이 더 빠르죠. 차가 무거운데 더 빠르다, 이 말은 이 자, 차체에 대한 접지력 이런 부분들이 다 감안돼서 동력 전달이 확실하게 노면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네, 그래서 조금 더 스포티한 운행이 가능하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눈길 언덕 올라갈 수 있어요 이런 느낌의 사륜구동이 아닌, 정말 우리 실생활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게 계속 계속 사용하는 그런 사륜구동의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서론이 길었는데 차량 설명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량에 대한 내용이나 제원은 지금 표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올 거고, 자, 네, 썬팅. 이거 썬팅 처음 해봐요. 고객님께서 이제 희망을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아우디에서는 요 하버 캠프를 잘 안 하고 비엠더블유에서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썬팅 업체를 섭외해서 네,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고객님은 처음에 삼사공 아이 하고 좀 비교를 하셨어요. 아니, 생각을 해보니까 삼사공 아이는 워낙 뚜렷한 컬러도 있고 차량의 특징이죠. 그런 특징도 있고 다 좋은데 차가 작더라. 당연하죠. 삼 시리즈니까 저희 에이포랑 똑같은 거잖아요. 차가 작다. 이렇게 봤을 때 A6, 즉 중형차를 그 가격에 살 수 있다면, 그거보다 오히려 또 저렴하게 살 수 있다면 어, 이것도 괜찮겠는데 해서 이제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주셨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에이식스는 뭐 참 여러 가지 컬러가 있겠습니다만, 특히 이번에 이십오 년식이 되면서 프리미엄 등급 이상은 다 블랙 패키지가 들어가요. 지금 블랙 패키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요런, 요런 부분들에 이제 몰딩 있죠. 이런 하단에 몰딩, 이 부분에 몰딩, 그리고 사이드 미러, 요것도 다 검정색으로, 이 부분까지 다 검정색으로 블랙 패키지라는 옵션이 독일에서부터 적용이 돼서 나옵니다. 이런 옵션들이 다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야, 블랙으로 하면 진짜 완전 검정의 올검 느낌으로 세련되게 나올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서 검정색의 뭐 검정 시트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재고가 있는지 확인해 주셨고, 좋은 프로모션으로 네, 잘 매칭을 해서 고객님께 출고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십오 년식부터 이제 실내 시트가 바뀌었죠. 시트에 이런 퀼팅이 들어가고 piping이라고 하죠. 이런 piping 들어가고 퀼팅 들어가고 스티치 들어가고 하는데, 요게 이제 어디서 많이 봤죠. 요거 Signature Design Selection 투, 지팔십의 제네시스의 Signature Design Selection 투가 들어가면은 요런 옵션이 들어가는데, 이게 삼백만 원이 넘습니다. 한국에서 판매하는 옵션은. 결론적으로는 아우디는 그런 거 없이 등급이 추가되면서 이런 부분이 기본적으로 다 적용이 됐다라는 거고, 시트도 이십오 년식부터 이십사 년식부터죠 사실. 근데 이십사 년식은 우리나라에 거의 없는 차니까, 자, 이십오 년식부터 이 시트가 업그레이드가 돼서 연장이 된다. 네, 요런 것들이 좀 추가가 됐습니다. 나머지 실내 부분은 거의 비슷하긴 한데 레이아웃은 사실상 똑같아요. 다만 이 안에 들어가는 기능들과 버전들이 조금씩 달라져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에 대해서 호환이 조금 더 강해졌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썬팅은, 틴팅은 이제 하버캠프의 세라믹 본드라는 등급이라고 해요. 자, 썬루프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농도가 궁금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은 농도에 대해서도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정까지 이렇게 싹 들어갔네요. 이게 엄청 비싼 필름이더라고요, 세라믹 본드가. 후퍼옵틱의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예, 그거보다 조금 더 비쌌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는 제가 하버캠프 필름을 시공해 드려 본 적이 지금 최초라서 사실 어떤 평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근데 좋다고 하니까 네, 좋은 거겠죠. 자, 이런 것처럼 지금 뭐 차량을 구입하실 때는 여러 가지 조건과 비교를 하시겠지만 이 수입차의 장점이 있어요. 수입차의 장점. 잠깐 나왔지만 뭐 시트에 Signature Design Selection 투, Signature Design Selection 투가 들어갔을 때 적용되는 그런 옵션들이 들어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걸 보면은 참 수입차들은 옵션들이 너무 좀 가성비 있게 세팅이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니면 국산차가 더 비싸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게, 상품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얼마의 마진율을 가지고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해서 팔아야겠다, 얼마를 받고 그렇게 될 수가 있는데, 수입차는 사실 그렇게 되어 있는 거를 한국으로 갖고 와서 판매를 하는 거고, 근데 안 남아도 판매를 해요, 수입차들은. 자, 보면은 지금 에이치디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만 봐도 이 부품 하나가 얼마나 비싸겠어요. 국산차에서 풀옵션으로 들어가야 지능형 헤드라이트 뭐 이런 게 들어가야지만, 들어가도 얘보다는 엘이디 개수가 적고 더 이 차량의 옵션이 고급인데 가격은 오히려 더 저렴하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현대자동차가 폭리를 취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판매 대수를 채워야 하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에 진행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게 가성비가 있고 저게 가성비가 좋다 이런 식으로 접근할 차량은 아니지만 옵션 하나하나 보면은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와 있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 단차가 없습니다, 이 차는. 자, 여기서부터 쭉 이어지는 라인이 있어요. 여기서부터도 쭉 이어지는 라인, 여기서 다시 만들어지는 그 라인, 라인이 쭉 이어진 게 아니고 여기서 한번 끊기고 나머지 쭉 다시 넘어가죠. 생산을 해서 이런 철판을 요 각도로 이렇게 생산을 해서 이렇게 단차 없이 조립을 할 수 있는지, 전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이만큼을 할 수 있는 회사면 아, 이 차량의 품질도 어느 정도 인정할 수 있겠구나. 왜냐면은 얘네들이 조립하는 요거 하나 생산하는 게 얼마나 그 많은 퀄리티 체크를, 큐씨를 통과해서 나왔겠습니까? 이런 걸 보면서 와, 아우디는 완성도가 진짜 높구나. 이런 것만 봐도 품질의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아우디가 우리나라에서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늘 많이 생각하시고 알고 계실 텐데, 저평가 맞죠? 사실 이런 옵션에 이런 퀄리티로 생산이 되고 조립이 된 차량을 이 가격에 살 수 있다는 건 우리나라 입장에선 행운입니다. 자, 하단에 보면은 이렇게 헤드라이트 워셔에, 이거 이번에 눈 많이 왔을 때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이게 이거의 필요성을, 카메라 워셔의 필요성을 많이 느끼셨을 건데, 자, 이게 저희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 차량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아우디는 가격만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같다 뿐이지 뭐 국산차를 비사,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국산차는 사천만 원 퍼포먼스, 육천만 원에서 퍼포먼스 낼 수 있는 만큼의 최대치를 낸 거고, 사실상 이 차는 구입 가격을 육천만 원대지만 팔천 초반, 팔천사백만 원의 퍼포먼스를 갖고 있는 차인 거죠. 그걸 우리는 할인을 받아서 육천만 원 중반 정도에 구입을 하게 되시는 거고요. 자, 그렇게 됐으니 이런 상황이면은 뭐 웰메이드란 말 많이 하는 것처럼 well buying이죠. 잘 산 거죠. 자, 이렇게 잘 살 수 있는 A6 콰트로 모델이, 이 에이식스의 콰트로 모델이 현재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는 않아요. 콰트로 모델은 항상 가장 먼저 소진이 되니까, 특히 뭐 지금 검정의 검정 시트는 재고가 없다고 봐야 되고, 지금 현재 기준입니다. 뭐 추가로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재고 없다고 봐야 되고, 뭐 검정의 베이지 시트 이렇게는 남아있는데, 자, 이런 것처럼 먼저 선점해서 좋은 조건일 때 하루라도 더 빨리, 하루라도 더 빨리 내가 에이식스의 오너가 되고, 내가 아우디의 오너가 되고, 내가 새로운 자동차를 운행한다. 자, 이런 가-, 개념으로 이렇게 바라봐 주시면 지금 구입하시는 거 후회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고객님께 차량 안내 및 설명드리고 고객님 차량 출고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권대리였습니다.